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꾸준함을 잃지 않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차량 한 대 준비했고요. 오늘은 거의 신차 가격이 1억에 달았던, 9,600만 원 정도 달았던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감가가 상당합니다. 지금 키로수가 5만 키로도 채 달리지 않았는데 거의 60% 정도 감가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독보적인 라인업이죠. GT 그란투리스모라는 모델에서도 630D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3000cc 직렬 6기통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6GT 차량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은 4,190만원. 스펙 간단히 설명드리면 2017년에 등록한 2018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45,000km 달렸습니다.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6GT 630D xDrive M스포츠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4륜구동 xDrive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디젤 라인업에선 제일 고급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6GT 차량 바로 만나보실게요. xDrive M스포츠 팩 차량입니다. 아무래도 BMW 하면 M스포츠 팩 요것도 포기 못 하잖아요. 네, 이게 들어간 거 안 들어간 거 차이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오늘 제가 준비한 요 6GT M스포츠 패키지 차량 정말 메리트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M스포츠 팩에만 적용되는 카본 블랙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앞면부 보시게 되면은 이 BMW의 패밀리 룩이죠. 네, kidney 그릴, 그 다음에 큼지막한 이 눈망울, 거기에 엔젤 아이까지 들어가 있는 BMW adaptive LED 라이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지금 상태 좋습니다. 거기에 또 전방 카메라 들어가면서 360도 around view 카메라도 적용되고요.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거기에 또 중간 아래쪽에는 레이더 들어가면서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모두 적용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범퍼가 확실히 M 스포츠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네, 그리고 이제 옆으로 넘어서 옆에 휠 보시면 또 휠도 M휠입니다. M휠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깔끔한 모습, 크게 장기수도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타이어 컨디션도 지금 거의 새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거의 90% 정도 남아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소모품 면에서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6GT 지금 보시다시피 정말 큰 차량이에요. 이 차량이 7 시리즈 베이스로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7 시리즈랑 비교했을 때도 공간성 면에서, 그 다음에 승차감, 그 다음에 만족도 면에서 꿀릴 게 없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의 신차 가격이 거의 1억에 달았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또 옆면부로 보시게 되면 옆면부도 되게 날렵하게 빠졌어요. 예전에 5GT 생각했을 때는 살짝 투박하면서 껑충 떠있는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지만 6GT로 넘어오면서 조금 더 날렵해지고 뭔가 쿠페형 느낌이 나는 그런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옆모습도 상당히 이쁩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사이드 미러에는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사각지대 경보장치 모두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옆면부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또 6GT, GT 차량이잖아요. 빠짐없이 이렇게 frameless 도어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다음에 뒤로 넘어갈수록 요런 데도 뭔가 거의 대부분 조금 크롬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다크하게 들어가면서 확실히 더 톤 다운 되면서 더 스포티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뒤로 넘어서 뒤에 휠도 보시면 동일하게 M휠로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휠 컨디션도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그다음에 와, 뒤 타이어도 90%입니다. 네, 이 차량 진짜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내년까지, 내후년까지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타이어고요. 그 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 제가 또 열어놨어요. 또 GT 하면 요거 빼놓을 수 없거든요. 요 스포일러, 예, 전동식 스포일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올려놨는데 요거는 이제 그 오토로 놨을 때는 속도에 맞춰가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요. 전동으로 해서 올렸다 내렸다 하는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도 보면 되게 입체적이지 않나요? 예, 측면에서 봤을 때 확실히 입체적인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 요런 테일 램프도 지금 되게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어서 확실히 뒤에서 봤을 때도 역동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6GT xDrive 사륜구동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차량 이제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네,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공간성이 더 넓어졌어요. 자, 제가 봤을 때 일단 7 시리즈보다 뒷자리 공간성, 이 트렁크 공간성 더 넓고요. 그 다음에 예전 5GT랑 비교했을 때도 훨씬 더 넓어졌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안쪽에 또 추가적인 수납 공간, 네, 수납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뭘 넣어야 되냐? 요 screen luggage 있죠. 여기 두 개를 여기에 완벽하게 들어갈 수 있게 짜져 있어요. 그래서 요런 것도 뭔가 효율적으로 디자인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2열 시트 폴딩, 네, 폴딩 레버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레버 하나로서 전체적으로 열릴 수 있게 빼보게 되면 이렇게 넓은 공간성이 마련이 됩니다. 정말 넓은 이런 공간성까지 모두 갖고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이렇게 전동 버튼도 있지만 이 차량도 동일하게 이렇게 킥모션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빠짐없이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넘어와서 또 이쪽도 보시면 여기도 외관 컨디션 끝내줍니다. 정말 관리 잘 돼 있는 45,000km밖에 달리지 않은 차량 4천만 원 극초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외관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널찍한 공간성과 풍부한 옵션 전체를 살펴드리도록 할게요. 네, 실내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확실히 6GT 차량 7 시리즈랑도 비교했을 때 전혀 꿀리지 않는 인테리어까지 갖고 있어요. 이제 이 차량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정말 부드럽고 밟으면 또 더 잘 나갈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인데요. 이제 옵션 설명드릴게요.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기능 빠짐없이 다 들어갑니다. 예, 조수석까지 메모리 시트 기능 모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위에 올라가면 또 이 GT, SUV GT에만 허용되는 이 파노라마 선루프 정말 널찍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 인슬라이딩 방식으로 열리고요. 지금 작동 상태 이렇게 1단계, 2단계로 열리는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넘어가서 여기로 보시면 ECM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보시면 블랙박스 앞뒤 2채널, 그뿐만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 하이패스 단말 기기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어요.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까지 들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핸즈프리 기능, 음성인식 버튼, 볼륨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이 아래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 기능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paddle shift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도 전동식 telescope 기능 작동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기판 한번 올라가서 계기판 보시면은 그래픽이 바뀌거든요. 이런 것도 확실히 다이나믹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위로 살짝 올라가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간 넘어갈게요. 중간 넘어가서 중간 보시면 floating display, 그 안쪽에 조거도 있지만 이렇게 터치식으로 다 컨트롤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진 놓게 되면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360도 around view 카메라, 그 다음에 핸들과 연동되는 가이드라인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전방 카메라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화질도 상당히 좋아요. 좀 individual 구성으로 좀 설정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원하시는 옵션들 설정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여기도 CD 플레이어 기능, 즐겨찾기 버튼, 그 아래쪽에 공조기, dual full auto 에어컨, 그뿐만이 아니라 이 차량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모두 들어갑니다. 네, 이런 옵션 다 누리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여기에 지금 제가 파란불 들어온 거 보이시죠? 이 차량 요 디스플레이 키까지 총 키는 3개입니다. 요 디스플레이 키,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는 무선 충전 패드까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외부에서 보셨던 스포일러, on off 버튼까지 이쪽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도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네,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한번 앉았고요. 일단 2열 공간성 뭐 7 시리즈 부럽지 않습니다. 정말 넓은 뒷자리 공간성, 거기에 또 착좌감, 시트 포지션 정말 마음에 들어요. 딱 앉았을 때 정말 편안하고요. 무릎 공간, 머리 공간 뭐 말할 필요도 없이 널찍한 공간성 마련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앞자리에서 말씀 못 드렸는데 ambient light 색깔 변경까지 가능하니까요. 이런 ambient light까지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제일 높은 트림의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베개까지도 딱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에도 보시면 이쪽으로 독립식 에어 컨디셔닝 뿐만 아니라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3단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공간성이면 공간성, 뭐 부족함이 전혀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요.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보이시죠? 요 등받이를 살짝 더 눕힐 수가 있습니다. 네, 요런 옵션까지 들어가 있다. 그래서 딱 이렇게 눕혔을 때 정말 편안하게 여행 갈 수 있는 뒷자리 옵션과 공간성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또 기다려지는 그 직렬 6기통의 엔진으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정말 정숙한데요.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모든 부분에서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의 신차 가격은 무려 9천만 원이 넘었던 차량입니다. 거의 1억에 달았던 차량인데 오늘 거의 60% 정도 감가, 4만 5천 킬로 달리고 60% 정도 감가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스펙까지 설명드릴게요. 2017년 등록한 2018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45,700km 달렸습니다. 거기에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BMW의 독보적인 라인업, 바로 6GT 630d xDrive M 스포츠 팩 차량으로 오늘 소개시켜드렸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 4,190만 원입니다. 사계절 안전하게 온 가족이 여행 다닐 수 있는 최강의 GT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위에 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차량도 전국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차종 있으시면 아래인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추가적인 상담 언제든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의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